음. 오늘은 노말 더스크 솔플, 어, 노말 더스크 솔플, 솔플 영상이고요. 바로 시작해 볼게요.
장난감 별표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쓸 필요 없는데. 어, 쓸 필요 없는데. 어. <clears throat> 떨어지는 건 최대한 피해줘야 돼. 이거, 아이씨, 뭐 이리 빨리. 두 번, 다섯 번 찍고 패턴 들어가거든요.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그 다음에 연속으로 찍고 패턴. 음, 일부러 리레는 좀 늦게 켰어요. 여기까지. 두 번 찍고 패턴 할 거예요, 아마. 두 번. 그 다음 패턴 할 거예요. 패턴 때 안전하게 무적기 쓰고 올라가지고. 오, 뭐야. 오우, 피해야 돼. 이거 떨어지는 거 아수라 쓰면서도. 으, 바로 패턴. 어, 없다, 무적기가. 뭐야, 왜, 뭐, 뭐, 왜 안 죽은 거야?
조심하세요. 이거 불스 주면은 맞으면 풀리니까 잘 피해야 돼. 아, 근데 이건 죽을 것 같은데. 아씨, 수봉당해가지고. 아, 이게 암흑 상태, 이게 제일 족같은 거. 일단 빨리 잡아주고. 아, 패턴. 쿨이 안 도네. 우씨. 아, 암흑 좀 안 맞아보려다가 이게 이렇게 죽네. 음, 반피 정도 깎고, 시간은 음, 아직 이십오 분, 오 분 조금 덜 됐는데. 음, 패턴. 어차피 무적기 때문에. 불토카페가 근데 진짜 존나 센 것 같아요. 음, 피 쭉쭉 달죠? 아, 이건 어차피 아수라 타이밍 안 돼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끝에서 그냥 몇 대 맞아야겠다. 괜히 무리하는 것보다. 바로 패턴. 아수라. 어, 작사인데도 이게 링 스위칭이 되는 게 너무 좋아요, 진짜.
링 좀 써주고, 리포박스, 돌스. 최대한 많이 넣어주고. 암흑이어도 뭐 이거 조금 잘 피해가지고, 아, 이거 걸리면 뒤지는 거야 그냥. <laughs> 아, 이거 저 암흑에서 석화 걸리고 빨리면은 뭐 살 방법이 없어요. 저거 석화 푸는데 너무 오래 걸려. 음, 석화 푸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. 음, 패턴. 어, 딱히 링 없이 바로 끝날 것 같아요. 어, 오케이, 여기까지. 어, 어, 아까 시간을 제대가 제대로 못 봤는데 아마 한 칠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어. 여기까지 노말 더스크 솔플. 어, 진짜 근데 더스크는 존나 쉬워요. 듀켈이 좀 빡세서 그렇지 다음 주부터는 하드 더스크 듀켈 갈 거예요. 고공 뜨길 바라며. 어.